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욕망을 통제하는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 드릴 화제물의 규례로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구운 과자를 그 감사제물로 함께 드리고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예물로 드리되 그 전체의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의 피를 뿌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을 말씀하십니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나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고 남은 것은 그 이튿날에도 먹되 셋째 날에는 불사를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다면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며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물건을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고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도 먹지 말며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의 기름도 먹지 말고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피를 먹지 말라는 이유는 피는 생명을 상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신 하나님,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별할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화목제물은 누구나 먹을 수 있었지만 자신을 거룩하고 정결하게 지키지 않는 자는 그 축복에서 제외됨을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모든 이들에게 다 축복이 되는 것이 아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먹어도 되는 것과 먹으면 안 되는 것을 구분하셔서 배고픔으로 인한 욕망을 절제하고 말씀으로 거룩함을 유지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나의 욕망에 취해 배만 채우는 인생이 아닌 말씀으로 채우는 인생 살기 원합니다. 내 만족을 위한 예배가 아닌 하나님이 만족하시는 예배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